자, 백육십오 번이야. 일, 이, 삼 번에 대한 로그 계산이 나와 있지. 그래서 로그 계산을 쭉 처리하라고 하는데 각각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계산을 할 건데 우리가 필요한 공식들은 옆에 적어가면서 진행 한번 해볼게. 됐지? 자, 일 번이야. 일 번에 얼마? 로그 십의 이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얼마? 일. 즉 로그 오의 이 더하기 일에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일이지. 자, 너네가 항상 로그 계산할 때는 밑이 일치하면 편해. 근데 여기 두 개는 십인데 여기 밑이 오잖아. 그럼 쟤만 바꾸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좀 접근하라고. 됐어? 자, 그럼 얘는 로그 십의 이의 전체의 제곱일 거고 더하기 저기만 바꾸면 되는데 일단 일이라는 거 한번 활용해 봐야겠지? 일이라는 거는 일단 로그 오의 이 더하기 로그 오의 오로 바꿀 수 있지. 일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위에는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일일 거고. 맞지? 자, 그러면 밑에는 얼마? 로그 십의 이의 제곱 더하기 얼마? 밑에는 밑이, 밑이 맞지? 분모에는 밑이 같을 때 진수끼리 얼마? 곱해버리면 되지. 로그의 합은. 그래서 로그 오에 이 곱하기 오니까 이, 오, 십이지. 십. 맞지? 그럼 뭐 로그 오의 십에다가 위에 남아있는 로그 얼마? 십의 이 더하기 일로 적혀 있을 거고. 맞지? 그럼 이 상황에서 밑에 지금 보면 오하고 십이잖아. 오하고 십인데 십, 밑에 진수가 밑으로 가면 좀 좋을 것 같지 않아? 그럼 같이 다 밑이 십으로 맞춰지는데. 그럼 밑에 쓸 수 있는 게 뭐야? 밑변환 공식이지. 밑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 우리가 밑을 어떻게 바꿔? 얘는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걸 밑을 c로 바꿀 수 있지. 얼마? 로그 c의 a와 로그 c의 b로 바꿀 수 있다고. 맞지? 자, 근데 그 밑을 우리는 여기 있는 b, 진수 b로 한번 바꿔보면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건 뭐? 로그 얼마? b의 a와 로그 b의 b가 되고 로그의 b, b가 얼마? 일이지, 일. 그럼 밑은 뭐? 분모는 로그 b의 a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 밑과 진수를 바꿔버리면 마치 분자, 분수처럼 뭐 분의 일 역수관계로 된다고. 그거는 실제로 보면은 우리가 뭐 여기 A하고 B가 마치 뭐 여기는 A 여기는 B니까 분모 분자처럼 취급하거든. 됐어? 자, 그러면 우리는 로그 여기 있지? 지금 여기 있는 이 부분에서 얼마? 여기 로그 오의 십분의 일이지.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 로그 십의 오로 바꿀 수 있다고. 맞지? 그래서 로그 십의 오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네를 한번 적용해보면 로그 십의 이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일에다가 얼마? 로그 오의 십분의 일이니까 바꿔버리면 얼마? 로그 십의 오. 맞지? 여기는 로그 오의 십분의 일이었으니까 바꿔버리면 로그 십의 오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다 밑이 십이잖아. 그럼 분배해서 좀 정리해주자.
로그 십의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의 이 곱하기 로그 십의 오 더하기 로그 십의 오네. 자, 같은 거 조금 묶어버리자고. 맞지? 여기 로그 십의 이, 로그 십의 이가 있으니까 로그 십의 이를 묶어버리면 앞에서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오가 남고 뒤에 로그 십의 오네. 그럼 여기는 다시 뭐가 돼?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오니까 로그 십의 얼마? 이 곱하기 오가 되잖아. 이 곱하기 오는 십이지. 로그 십의 십이니까 또 일이 되지. 그래서 얘는 결과치로 일이 되니까 뭐 앞에 얘만 남겠지? 로그 십의 이, 그리고 뒤에 남아있는 거 얼마? 로그 십의 오. 다시 얘네 둘을 계산해버리면 로그 십의 얼마? 이 곱하기 오가 되니까 이 곱하기 오니까 얼마? 얘는 로그 십의 십이 된다고. 그럼 로그 십의 십은 얼마? 일이 되지. 됐지? 따라서 그 결과치로 뭐 이 값은 일이 된다고. 쭉 한번 계산해봤지. 됐지? 자, 두 번째야 이제. 자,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야. 쭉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볼게. 로그 이에 얼마? 로그 삼의 오 더하기 로그 이에 얼마? 로그 오의 칠에다가 더하기 로그 이에 로그 칠의 구지. 자, 그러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밑이 이, 이, 이로 일치하지. 그럼 우리는 진수끼리 곱해버리면 되잖아. 로그의 합은 로그 이에 로그 삼의 오 곱하기 로그 오의 칠 곱하기 로그 칠의 구가 되지. 그럼 우리는 안에 있는 저기 있는 알맹이 얘네만 처리하고 그 다음에 로그 이를 취하면 돼. 그럼 우리는 여기 있는 얘를 처리해야 될 건데 우리는 지금 뭐 밑이 모두 다르잖아. 지금 보면 밑이 삼, 오, 칠로 다르잖아. 그러니까 밑변환 공식을 써야 되지. 그래서 크게 보면 로그 이에 밑을 적정한 다른 문자로 써버리면 되지. 안에 있는 건 뭐 적당한 로그 c로 c의 삼 곱하기 로그 c의 오 곱하기 로그 c의 얼마 오 곱하기 로그 c의 칠이 되고 얘는 얼마? 로그 c의 칠 곱하기 로그 c의 구가 된다고. 그럼 약분이 가능하지? 오, 오 그 다음에 칠, 칠 약분이 가능하고 뭐만 남아? 여기는 삼하고 구만 남겠지. 됐어? 자, 삼하고 구만 남을 거고 그럼 뭐 얘는 로그 이에 얼마? 로그 로그 c의 삼에다가 로그 c의 구가 될 거라고. 그러면 얘는 로그 이에다가 로그 c의 삼, 로그 c의 구는 다시 밑변환 공식을 거꾸로 쓰는 거지. 여기 여기. 맞지? 자, 우리는 밑변환 공식을 지금 방금 봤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썼었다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또 쓰는 게 가능하지. 같은 c에 대해서 여기는 같은 c에 대해서 얼마? a하고 b가 어디? 각각 뭐 밑과 진수로 가버리면 되는 거야. 맞지? 같은 c에 대해서 각각 뭐 밑, 뭐 우리 밑에 있는 분모와 분자에 있는 각각의 진수가 밑과 진수로 갈 거라고. 로그의 삼에 구로 갔겠지. 됐지? 그럼 우리는 로그 삼의 구고 로그 삼의 구는 얼마? 얘는 로그 이에 로그 삼의 삼의 제곱이지. 맞지? 그러면 이가 앞으로 나오면서 얘는 로그 이에 얼마? 이에 로그 삼의 삼이 될 거고 삼의 삼은 일이잖아. 그러면 얘는 로그 이에 이가 될 거니까 일이 되겠네. 그래서 결과치로 이 값 역시도 일이 되겠지.
자, 이제 삼 번이야. 삼 번에서는 로그 삼의 사십오와 맞지? 로그 오의 삼, 로그 오의 삼십오, 로그 십의 삼, 로그 십의 이십일의 값을 정리하래. 맞지? 자, 일단 봐야 되는 건 밑이 삼인데 여기는 오, 오, 십, 십이지. 근데 분수 형태에서 밑이 같으면 밑변환 공식을 쓸 수 있잖아. 여기 삼, 여기 삼으로 다 밑을 삼으로 바꿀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돼. 됐어? 자, 왼쪽 거는 로그 삼의 사십오고 마이너스 밑이 오, 오로 같잖아. 그러면 우리는 뭐 얘를 얘를 뭐 밑으로 얘를 진수로 쓸 수 있지. 그래서 한꺼번에 써버리면 로그 삼의 삼십오 맞지? 자, 여기도 뭐 십, 십이 같을 때 우리가 뭐 얘를 밑으로 얘를 진수로 쓸 수 있지. 그래서 뭐 얘는 로그 삼의 이십일로 쓸 수 있지. 더하기로. 됐어? 그래서 지금 밑변환 공식 쓴 거야. 밑변환 공식 얼마? 거꾸로 쓴 거지. 거꾸로. 우리는 뭐 C하고 C가 같을 때 같을 때 뭐 여기 어디 여기 A가 여기 밑으로 여기 B가 어디 여기 진수로 가는 걸 방금 쓴 거야. 밑변환 공식. 자, 그럼 뭐 각각에 대해서 이제 바꿔보니까 지금 밑이 뭐 모두 삼, 삼, 삼으로 가능하지. 그러니까 뭐 처리가 가능하잖아. 진수끼리. 그러면 로그 삼이 얼마? 사십오 마이너스 삼십오라고 하는 건 나누기 삼십오지. 그 다음 플러스 이십일은 곱하기 이십일이지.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지. 그럼 로그 삼의 사십오 나누기 삼십오는 사십오 분의 얼마? 밑에 분모에 삼십오가 갈 거고 곱하기 이십일이나 곱하기 이십일로 처리하면 될 거고. 맞지? 그러면 뭐 각각 이제 처리하면 되잖아. 얘는 로그 삼, 로그 삼의 뭐로 처리하냐면 뭐야? 오, 구, 사십오, 오, 칠, 삼십오지. 맞지? 그리고 칠, 삼, 이십일이 삼, 구, 이십칠 남네. 맞지? 이십칠, 로그 삼의 이십칠이고 얘는 로그, 맞지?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일 거고 삼이 앞으로 나오겠네. 로그 삼의 삼이니까 결과치로 얼마? 얘는 삼이라는 거지. 됐지? 따라서 뭐 맨 마지막 거는 답이 삼이라고. 됐지? 됐지? 끝.